안녕하세요. 찬빈티비의 히읗 히읗 키읔 키읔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병철이네. 준서님도 같이 할 겁니다.
우와.
준서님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이제 병철이네를 들어가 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뿅!
뿅!
자, 맞습니다. 병철이네 안으로 일로 오세요. 자, 오늘은 내가 준서님이 쏠래요?
예. 음, 제가 쓸게요. 저 잠깐만요. 야, 화장실 좀 갔다. 어디가 가야겠다.
저도 화장실 인가? 아니네. 그러면 갑시다.
점프, 점프.
점프.
우리 여기에 있어요.
네, 그럼 제가 앞에 앉겠습니다. 자, 시킬게요.
음, 제가 지킬게요.
잠깐,
아,
음, 맞네요. 병철이네 토하기. 자, 목삼겹 한 개? 두 개요. 자, 삼겹살 두 개 어때요?
좋습니다.
자, 비빔면 두 개. 된장찌개
또 이 소주를 얼마나 먹은 거죠?
소주가 아니라.
소주를, 이 소주를 너무 많이 먹었어요, 여기. 레전드인데요?
자, 네, 그래요? 일단은 시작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선비님,
네.
저 여기 좀 와보세요.
아, 안 눌러.
엄청,
안 돼요. 저 지금 시키고 있습니다. 어, 됐다. 자, 냉면 해보겠습니다. 냉면 됐고요. 양 두 개. 공깃밥. 야! 야! 야, 왜 안 되죠?
선비님,
네. 어, 로 내버렸어요.
선비님,
네. 당연히 콜라 위. 콜라. 어, 자,
선비님,
오케이. 네. 주문하게 하겠습니다. 네. 네요.
그, 좀 받을 수 있나요?
아,
네, 밥은 안 해도 돼요.
영상,
그냥 보고만 있으면 됩니다.
잠깐만요. 이거
보기만 하면 됩니다.
다 찍고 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이게 그,
어, 나? 어, 아, 내가 자리에 앉아야 되는데.
무단적군요.
한빈님, 저기 와봐요. 저기 레전드예요.
잠깐만요. 네, 보셨나요? 저거, 저거 보셨나요?
저거 겁나 많아요. 와보세요.
잠깐만요. 제가 시키고 있습니다. 자, 기, 네,
한빈님, 말할 게 있거든요.
된장찌개, 계란찜, 냉면 두 개고요. 공깃밥, 콜라. 아, 이 콜라를 너무 내가 많이 시켰는데. 다시 두 개로. 자, 끝입니다. 주문하기. 진짜 주문하기. 점프, 점프.
한빈님, 지금 제가 지금 말해야 할 게 있거든요. 채팅으로 말해보시죠.
네.
잠깐만 와보세요.
잠깐만요.
채팅으로 좀 말할 게 있어요.
자,
채팅으로 말하, 말해요.
왜 채팅 이러요? 아니, 그냥 이렇게.
싫으면 X, 좋으면 해요. 근데 시청자들은 보여주지 마세요.
아니,
알았죠?
아니, 그냥 빨리 오세요. 밥 먹게요. 아니,
그 뜻이 아니라 채팅방으로.
아니, 아니, 안 돼요. 아니야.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아닙니다.
한빈님?
네, 지금은 아니에요. 자, 빨리 오세요. 비빔면.
한빈님, 채팅창 좀 봐보세요.
네.
이게 문제가 생겼어요.
채팅창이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아, 그러네요.
진짜예요.
그러네요. 어쩔 수 없네요.
또 있고요. 자, 이제 계란찜도 어?
한빈님,
네.
그, 잠깐만,
음,
근데 저 진짜로 얼공해야 하나요?
네?
백 너무 얼공해야 해요?
아니요, 얼굴은 하얗지 않아요.
얼공 안 해도 되죠?
그냥 할 거예요. 어차피 백, 구독자 백 넘으면.
싫으면요?
싫으면 저 혼자 할게요. 분명 그 제가, 그러면 부- 제가 분명 어, 어제 올렸던 그 기차 게임에서 한다고 했을 텐데, 준서님도 같이.
맞습니다. 음, 전 하기 싫다고 했... 찬빈님,
네.
그, 잠깐만, 청자들, 들님, 청자님, 잠깐만요.
네. 빨리 오세요, 일로. 아니, 근데 진짜 콜라 진짜 술을 많이 먹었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아예 취했을 것 같은데요?
완전 많이 먹었어요.
아,
찬빈님, 우리 채팅으로 말해야 하는데, 그게 안 되네.
네.
뭐 비상이 됐거든요. 근데 문자도 못 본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문자 좀 말해도 될까요?
일단 일로 와.
문자로죠?
일단 일로 오세요.
네, 아니요.
일단 밥을 먹어야 돼요.
이거 진짜로 심각해서.
밥을 먹어야 돼요. 밥이요. 일로 오세요.
아니, 지금 시청자들이 지금 대피하는 게 있어서.
뭐인데요?
짜서 아니에요.
빨리 와서 먹시다. 먹시다. 냠냠냠.
잠깐만 문자 좀 볼 수 있을까요?
아니요, 못 보겠습니다.
이거, 이거 백 퍼센트 이거,
냠냠냠. 너무 맛있죠?
네.
아,
찬빈님, 그냥 잠깐만 끊을게요, 전화 좀.
네. 왜요?
잠깐만, 잠깐만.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이거 지금 비상이 돼서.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
그럼 잠깐만요.
아니, 십 초만 있다가 전화 주세요.
아니, 그러면, 그러면 안 된다고요. 왠 줄 알아? 그럼 시청자들이 안 좋아해요.
왜요? 아니, 지금, 어, 에, 에, 에.
아, 제가 왜 이유를 말해야 되는지 알아요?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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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야, 잠깐, 아, 저기, 잠깐만, 준서님.
저 지금 내, 잠깐만요. 저,
여러분들, 잠깐만 멈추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준서님과 얘기하고 왔고요. 그리고, 자, 다시 시작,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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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할 필요 없습니다. 괜찮아요.
맞아요. 너무 맛있는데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그러게 엄청 맛있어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 너무나도 맛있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엄청나게 맛있네.
냉면도 먹어보게요. 냉면 너무 쫄깃쫄깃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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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넣었습니다.
비빔냉면.
냠,
너무 많이 먹네요.
냠냠냠.
진짜 백 퍼센트 끼는, 끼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냉면도 먹어야겠습니다, 저도.
그럼 비빔냉
네.
냉면 저 두 개나 먹을 거예요.
네? 한 개는 내 거인데요? 음, 잘 먹었네. 이것도. 냠냠냠냠. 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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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 너무 맛있고요. 젓가락으로. 냠냠. 자,
김치 먹고
가위를 꺼내서 쓱싹, 쓱싹.
된장찌개.
자, 목삼겹 한 개 놓을 데가, 없- 놓을 자리가 없네요. 다시, 그럼 다시 올려놓기다. 냠냠냠냠.
계란 후라이 너무 맛있네요.
냠냠냠냠. 어, 누구한테 전화 오네요. 일단은 이건 좀 끊어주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선비님 잠깐만요.
네. 어, 재훈님이 직접 따라 들어왔네요. 안 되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 잠깐만 멈추겠습니다. 자, 재훈님과 얘기를 하고 왔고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빨리 이거 먹어봐야지. 쫙. 냠냠냠냠. 맛있구만. 계란찜 다 내가 먹을 거야.
네. 아, 저도 한 개만 먹고 봅시다.
당신 한 입 먹었다. 그래, 공깃밥 옆에 있어요.
제 거예요?
네, 공깃밥 당신 거입니다. 자,
당신이, 당신이 뭐인? 당신은 반말 아니에요?
자.
생산조, 생산조. 생산이 아이가.
음, 냠냠냠냠. 자, 끓고 있습니다.
선비님,
어, 손실,
목성격이
응, 이거 왜, 나 몇 개를 시킨 거야?
그 소주 제 거 아닙니까? 그 소주?
아, 나, 죄송합니다. 이거 실수예요, 실수, 실수. 갑자기 먹어졌어요. 일단은,
남은 거는 제가 먹을게요.
어, 이미 잘라져 있네.
다 잘라놨습니다요.
잘했습니다. 용.
이것도 다 잘라. 한빈님은 삼겹살을 더 좋아할까? 목삼겹을 더 좋아합니까?
삼겹살에서 목삼겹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목삼겹은 그 비계. 한빈님이 말한 비계가 없을 것 같아요.
비기, 제가 비기를 안 먹거든요.
맞아요. 제 집에 놀러 왔을 때 비계를 아예 안 먹, 못 먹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몇 살이신지 아나요?
저는 잘 먹고. 아니, 이거, 제 거는 말해, 저는 말해도 아세요.
전혀 모를 것입니다. 전혀 모를 것입니다. 자, 좋아요 백이 되면 얼굴 공개하고 몇 살인지까지 다 말하겠습니다.
비밀, 맞아요.
그러니까
저, 저도 그냥 얼공할까요?
당연하죠.
아, 이거 안 보면 어떡하려나.
콩나물, 콩나물 먹어야겠군. 냠냠냠냠.
유튜브 잘 되고 있는 거 맞겠죠?
당연하죠.
예, 실버 바퀴까지 먹고 싶네요.
짭짭짭짭.
친구랑 같이 하면서.
짭짭짭. 짭짭짭짭짭. 너무 맛있잖아.
김치 너무 맛있네. 김치 너무 맛있잖아.
냠냠냠냠냠냠.
이거 잘릴게요.
네.
네, 네.
어, 이미 잘랐네요. 호다다다다다.
이거 잘,
냠냠냠. 냠냠냠.
고기.
자, 다 먹었습니다, 저는.
예.
영상 마칠까요?
저 우리 다른 게임으로 갈까요?
다른 게임이요? 음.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냠냠냠냠. 콜라 다 먹읍시다. 냠냠. 좋아.
선배님, 잠깐만요.
네. 음, 병철이네 인기가 좀 사라진 것 같은데. 아니네요. 아직도 인기 많네요. 뭐죠?
많으면 좋겠네요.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좋아요도 많고.
이제 썼으니까
다음 이 편, 이 편 병철이네를 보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 알림 설정. 자,
꼭.
자, 우리 이제 다른 게임 하러 갈까요? 하나, 둘, 셋.
그럴까요?
뿅!
뿅!
여기
여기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미없으면 바로 나가볼까요?
자, 한번 해봅시다. 저희가 왜 좀비처럼 됐죠? 이거 무슨 일이죠? 설마 우리가 근데 이 카드가 뭐지?
아니, 안 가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알려주세요.
블랙홀이다!
뭐예요?
블랙홀이 왜, 왜 저기 있지?
뭐 하는 게임이에요?
그러게요.
선비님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 있습니다.
이 여기로 들어갈, 어디로 갈까요?
음, 어, 여기로 갑니다, 드디어.
이 여기에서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와야 돼요. 즉시 소독하세요. 소독해야 되는데. 아, 사람이 많은 곳으로 대피.
여기 소독, 아, 소독이 아니었습니다. 어떡해요. 잘 살았습니다. 야,
어떡해요, 맞습니다.
아, 아, 갈 준비 여기.
어떡해요? 어떻게 돌아왔어요?
나 빨리 뛰어왔습니다. 저 갑자기 다시 좀비로 됐어요. 여기로 빨리 대피해요. 좀비도 살아요.
빨리 가야
안 돼. 구독하고 싶어. 좀비 아닌 것 같은데요? 응, 여기!
아,
카드! 됐다! 됐는데.
저는요.
카드 여기.
됐다.
됐어, 우리.
이게 무슨
요.
아, 어, 여기가 아닌데요. 기- 됐습니다.
뭐예요?
뭐죠? 자체 파괴? 여기가 파괴됐대요!
근데 여기로라도 가요. 빨리 뛰어요. 카드 백 개. 여기 따로.
응급처치다.
어, 어, 옐로우. 내가 살린 것 같아요.
아, 나도 산 건가? 어, 산 건가요? 저 죽었어요.
저 죽었다는데요?
아,
네, 뭐지?
얼른
재밌는 건가?
가세요.
찬빈, 잠깐만요.
재밌는 건가 봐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우리 이거 나가자요.
안 돼요.
잠깐만. 잠깐만 멈춰보세요.
알겠습니다. 잠깐 멈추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 시작했습니다. 준서님은 화장실 갔고요. 자, 지금 좀비들 물리쳐야 된대요. 근데, 자, 어떡해. 준서님 돌아왔습니까? 어떡해. 좀비 없애야 되는데. 자, 준서님? 준서님, 준서님, 준서님. 음, 기다려. 안 돼, 안 돼, 안 돼. 준서.
찬빈님,
네, 네, 지금 돌아왔습니다, 준서님. 좀비를, 좀비를 피해야 된대요, 좀비요. 어, 이 사람 좀비다!
일단 저 물 좀 먹고 와서.
네, 어,
안 돼!
죄송합니다.
네, 죽기 싫어.
준서님, 어디 있습니까?
네, 저 물 좀 먹고 왔습니다.
네, 준서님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빨리. 좀비한테 물리지 마요. 내보내줘. 빨리 물리지 않게 가자요. 어, 여기. 여기 들어가 볼게요.
아니에요, 거기!
여기 엄청 많네요. 응, 됐다. 혹시 모르니까 얘네들한테
뭐죠? 자,
뿌리자.
군요.
선배님 어디 있어?
자, 따라오세요.
혹시라도
외계인이 있는데요.
삼 레벨이 돼야 된대요.
삼 레벨이 필요. 오케이.
이 레벨이에요.
이레벨.
저 이 레벨이에요. 아니네, 일 레벨이네. 이 레벨이.
찬빈님, 비.
어, 여기 아니에요, 여기. 와, 좀비!
음.
좀비예요!
서로,
좀비야! 으아, 좀비야! 모두 도망쳐!
좀비 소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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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소독해, 소독.
안 돼, 못해요.
근데 나도, 내 찬빈아, 내가 죽더라도 다 있어야
혹시 감염됐나요?
감염되고 있는데.
안 돼요, 빨리 오세요!
응,
감염되면 안 된다고요!
찬빈님, 괜찮아.
아니에요, 빨리 오시라고요! 오시, 오, 어, 좀비, 좀비가 되다니.
찬빈님. 으악, 으악, 으악.
저리 가! 죄송합니다.
그렇게 준서는, 네, 준서님은 은 찬빈님이랑 같이 좀비가 되었어요.
아, 어, 저 좀비 됐는데요? 좀비 됐어요.
찬빈님, 찬, 찬빈은, 어, 내 친구 찬빈님,
회복해주세요. 저 좀 회복해주세요. 회복 좀 해주세요.
달려. 으아. 제가 더라도 찬빈님은 꼭 살아야 하는데 어쩔라나.
회복 좀, 회복, 회복.
제가 이미 죽는 찬빈님, 전 이만.
으아. 안 돼. 살려주세요.
다음 생에
음,
사람 준서님을 살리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살립니다.
당연, 저도
눌러줘, 눌러줘.
살려주세요. 뿅, 뿅, 저 다 있어요.
찬빈님, 저 살았어요.
모두 갑시다.
찬빈님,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가면 됩니다.
찬빈님, 우리 살았어요.
자, 아, 너무 렉이 많이 걸려요.
아니, 여기, 여기 어때?
여러, 딱 카드만 있으면 돼요. 뿅. 카드 들고 있으면 됩니다.
아, 근데 제가 이번 거는 어,
들어오세요.
찬빈님, 죄송합니다. 찬빈, 찬빈님, 어디입니까?
좀비랩이라는데요?
마지막에 보고 가주십시오.
안 돼.
찬빈, 찬빈님. 준서님은 그렇게 죽었다고 하였다.
안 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면 준서님을 살릴 수 있다!
이 편에 들어, 이 편에 돌아옵니다.
꼭 누-
안녕.
안녕, 여러분들 안녕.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모두 참빠, 춤빠.
예!